찍을게요. 자, 우리 교재 82쪽 볼까?
네.
제목이 뭐예요?
해가 특수한
해가 특수한 연립방정식이래요. 천천히 할게요. 해가 특수한 무슨 방정식?
연립방정식.
연립방정식. 해가 특수하대요. 뭐가 특수할까?
해.
자, 연립방정식의 해, 맞아, 해가 특수하대. 왜 특수할까? 자, 여기다가 좌표를 그려볼게요. 이렇게. 좀 쬐깐하게 그릴게요. 자, 연립방정식의 해라는 거는 직선 몇 개가?
두 개. 두 개.
우리 직선 배우니까 직선 두 개가 만나는 무슨 점?
교점.
교점이죠. 이렇게 그릴까요? 그러면 만나지, 두 직선이.
네.
여러분께서 연립방정을 푼다는 것은 이 점의 무슨 좌표와 X좌표와 이 점의 무슨 좌표?
X Y 좌표.
Y좌표를 구하는 거예요. 자, X좌표는 궁금하면 무슨 축에 찍어야 돼? X축에다 찍어야지. 내려 찍어야지. 그럼 여기 써져 있는 숫자가 저 교점의 X좌표고 Y좌표는 무슨 축에다 찍어야 돼?
Y축.
Y축에 찍으면 여기 써져 있는 숫자가 Y좌표겠죠.
네.
자, 이 교점의 X좌표는 양순이 음순이?
음수.
음수죠. Y좌표는?
양수.
그렇지. 그러니까 연립방정식 해가 하나 나오지, 하나.
네.
X, Y 한 쌍이지, 한 쌍. 몇 쌍?
한 쌍.
한 쌍 나온다는 얘기는 두 그래프가 한 군데서 만난다는 얘기야. 그럼 얘들아, 자, 좀 쬐깐하게 그릴게요. 친구들, 기울기 1 그러면 어느 정도인지 느낌 와요, 이제?
네.
기울기 1. 자, 무슨 사각형? 정사각형의 대각선이야. 그럼 여기가 몇 도기에?
45.
45도 올라가죠. 그게 기울기 1이야. 자, 여기에 직선을 그렸는데 하나는 이렇대. 자, y절편 1, x절편 마이너스 1 하자. 기울기 얼마니? 1이지.
네.
그리고 여기 y절편 얼마니?
1.
1이지. 그럼 이 식 만들 수 있겠어, 혹시? 기울기 1이라며.
네.
Y절편도 얼마니? Y절편도 1이라며.
Y는 x 플러스 1.
아, y는 그렇지. X 플러스 얼마? 1. 이 식이 얘야. 이해되니? 기울기가 얼마야?
1.
1. 자, 우리 y는 ax 더하기 b 이렇게 쓰면 요 a가 뭐라고요?
기울기.
기울기. 요 b는 뭐라고?
Y 절편.
아,
기울기 1이잖아. 1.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1. Y절편도 얼마? 1. X절편 얼마?
Y.
마일. 여기다 마일 넣어봐. 그럼 Y 얼마 돼?
0.
여기가 마일 콤마 0. 쉽지? 안 쉽나? 쉬워야 되는데. 맨날 그려. 그럼 쉬워져. 자, 여기 선생님이 직선 하나 더 그릴게. 요렇게 그릴게. 지금 평행하네? 여기 마일. 여기는 1. 이해됐니?
네.
이해됐니? 그럼 얘를 식 한번 만들어 볼까? 기울기 얼마라고?
1.
똑같네, 얘랑.
Y는 x 마이너스.
그렇지, y는 훌륭한데. 잘하는데. Y는 x-1이지. 기울기는 똑같고 y절편은 다르지.
네.
그럼 기운 정도가 똑같고 y축하고 만나는 곳은 다르지.
네. 네.
그럼 평행하지.
네.
그럼 한결이가 한번 대답해봐. 우리가 연립방정식 해를 구한다는 것은 두 직선의 교점을 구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눈 잘 떠봐. 눈 떠, 눈 떠. 자, 얘랑 얘랑 평행해.
네.
그럼 만나겠어? 안 만나겠어?
안 만나요.
그럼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할 수 있겠어?
없어요. 없어요.
그럼 얘는 해가 없다가 답이야. 연립방정식에 뭐가 없다?
해가 없다.
얘는 연립방정식에 해가 없다. 해가 없대요. 해가. 저녁에 해가 없지 뭐.
네.
이해돼요?
네.
자, 해가 없으려면 두 직선은 뭐 해야 돼?
평행해야 돼요.
평행하고 위치는 뭐 해야 돼? Y절편이 뭐 해야 돼? 쉽게 얘기해서.
달라야 돼요.
달라야 돼. 맞아. 두 개 나와야 돼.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은 뭘 해야 돼?
달라야.
달라야 돼. 이해됐니?
네.
그런데 자, 이 식을 싹 다 이항해보자. 오케이. Y야 너 일로 넘어와 하자. Y야 넘어와. 그럼 얘 뭐라고 쓰면 돼? X 마이너스 Y 더하기 1은 0 이렇게 쓰면 되나요?
0.
1은 그냥 저쪽에 넘길까?
네.
이렇게 써도 되고 1 넘어가도 되고. 그냥 이렇게 할게. 여러분 교재에는 이게 이렇게 넘어와 있는 모양이 많거든.
의미 없어. 그럼 얘도 그렇게 y야 너 일로 넘어와 봐. 그럼 뭐라고 써요 근데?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얘는 마이너스 1은 얼마? 0이 되지. 이해됐니? 자, 이걸 잘 이해했으면 좋겠어. 얘도 직선이고 얘도 직선인데 형태가 조금 다르죠?
네.
자, 얘는 y는 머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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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거지. 이해됐니? 이걸 표준형이라고 해. 표준 형태.
표준형.
표준형. 무슨 형?
표준형.
표준형. 표준형을 봐야 기울기도 눈에 잘 들어오고 y절편도 눈에 잘 들어와요. 그럼 이런 형태는 무슨 형태라고 부르냐면 일반 형태. 일반형이라고 불러요. 광민아, 형 있니?
네? 아니요.
니네 형해. 표준형, 일반형.
형 두 명이에요?
형 둘이야. 됐지? 아, 하나 더 있어. 형 셋이야. 그건 나중에 하자. 이미 다 한 거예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표준형에서 연립방정식 해가 없으려면 뭐가 같고?
기울기가
기울기가 같고 뭐가 달라야 돼?
Y절편.
그렇지. 아, 매우 잘해. 이해됐니?
네.
그건 좀 쉬운데 이제 일반형에서 관찰을 해보자.
네.
무슨 형에서?
일반형에서.
얘에서 얘를 빼볼게. 위에서 아래를. 자, 정확히 빼야 돼. 뺄 거야. 그러면 x 빼기 x가 되고 마이너스 y 더하기 y가 되지.
네.
이해됐니?
네.
1 빼기 빼기 1이야.
네.
그럼 얼마 돼?
2.
2 되지. 우변 써야 돼, 안 써야 돼?
안 써야 돼요.
써야 돼. 우변 안 쓰면 망하는 거야, 수학은. 양변 안 쓰면 끝나. 이거 하는 거 잘 봐. 이게 0이 아니야. 뭐가 아니야?
0.
X 빼기 x는 0 곱하기 x야. 0 뭐라고?
0 곱하기.
자, 여기 봐. x 빼기 x 다시. X 빼기 x 있죠?
네.
뭘로 묶어? X로 묶어. 자, 이렇게 묶는 거 무슨 분해 한다고 했지?
인수분해.
그렇지, 인수분해. 똑같은 걸로 묶은 거. 그럼 얘는 뭐가 남냐면 1이 남고요.
1.
얘도 뭐가 남어?
1.
이렇게 되지. 그럼 1 빼기, 이거 곱하기지. 1 빼기 1이 얼마죠?
0.
그러니까 0 곱하기 x야. 정확히 얘기하면. 그럼 얘도 0 곱하기 얼마 되겠어?
Y.
Y가 돼요. 0 곱하기 y. 더하기 얼마?
2.
2는 얼마?
0.
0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우리가 해를 찾고 싶거든. 일단 얘는 해가 없어. 이해됐니? 일단은 결론은 해가 없다야. 안 만나지, 그래프는. 이해됐니? 그럼 왜 해가 없냐? 해라는 것은 x와 y의 어떤 숫자를 딱 대입했을 때 좌변과 우변을 뭐하도록?
같게 만들어.
같도록 만드는 애가 해야. 이해됐니? 근데 x에다 어떤 숫자를 대입해도 앞에 누가 막강하게 곱해져 있어?
0.
그럼 x에다 1조를 대입해도 0이랑 곱해지지.
네.
그럼 얘는 뭐가 돼버려?
0. 0.
마찬가지로 y에 마이너스 20조 대입해봐. 의미가 없지.
네.
왜? 누구랑 곱하니까?
0이랑 곱하니까.
그럼 얘가 0이랑 곱하니까 0 되지.
네.
그럼 좌변에는 맨날 누구야?
2. 2.
X랑 Y에 아무리 숫자를 넣어도 대입해도 좌변은 맨날 2지. 쉽다는 얘기야. 그지? 근데 우변은 얼마야?
0. 0.
그럼 좌변과 우변을 똑같게 만드는 X, Y가 존재하겠어? 존재 안 하겠어?
존재 안 해요.
그래서 해가 없다가 답이야. 이해됐니? 이해됐니? 그럼 얘 일반형을 잘 관찰해봐. X의 계수, X의 계수 똑같네.
네.
그 Y의 계수, Y의 계수 뭐하네?
똑같아요. 똑같아요.
근데 상수는 뭐해?
달라요.
달라요. 그럼 얘들아, 이렇게도 봐야지. 위의 식이 x 빼기 y 더하기 1은 0인데 아래다 2배 해볼게. 2배. 몇 배?
2배.
아니, 3배 하자. 3배.
네.
3배 했잖아 니네.
네.
그럼 여기 몇 3x 빼기 몇 i?
3i.
빼기 얼마?
3.
3은 0이 되지. 그럼 이렇게 두 개를 쳐다봐. 그래도 해가 없다는 걸 느껴.
네.
느껴. 얘를 3으로 나눠. 얘를 맞추란 얘기지. 아니면 우에 3배 하던가. 우에 몇 배 하던가.
3배.
그럼 우의 식이 어떻게 돼? 3x 빼기 3i 더하기 3은 0이 되지. 아래식은 3x 빼기 3i 빼기 얼마? 3은 0이 되지. X의 계수 같네.
네.
Y의 계수가 같네. 근데 상수는 다르네.
네.
그게 딱 무슨 상태야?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뭐한 상태? 다른 상태.
다른 상태.
이해됐니? 자, 우리 교재에 이렇게도 설명이 돼 있어. 잘 봐. 바라바라바라밤. 야, 얘 x의 계수가 얼마니?
3.
3이지. 그럼 3분의 얘 계수가 얼마니?
1.
1. Y의 계수 얼마니? 마3이지. Y의 계수 얼마니?
마이.
이거 같지?
네.
근데 상수의 비율은 다르지?
네.
이렇게도 돼 있어, 교재. 책 한번 볼까요? 책 몇, 82쪽에 해가 없을 조건 보고 있어?
네.
여기 있지? 여기. 이게 이 소리야. 이게 이 소리야.
네.
이렇게 비율로도 풀 줄 알아야 돼.
이해됐니?
네.
그럼 해가 없다가 있으면 해가 무수히 많다도 있거든.
네.
해가 무수히 많아. 해가 많으면 뜨겁겠지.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피해야 돼요.
그래, 피해. 해가 뭐 할 수도 있어.
무수히
그럼 자, 그래프를 보자. 그래프를 생각해보자. 해가 무수히 많으려면 두 직선이 많이 만나야겠지. 두 직선이 어떻게 만나?
많이 만나야 돼요.
많이 만나야지. 많이, 많이, 많이. 많이 만나야지.
네.
근데 직선이 많이 만나려면 두 직선이 어떻게 돼야 돼?
겹쳐요.
그렇지, 이렇게 겹쳐야지. 겹치면 식이 어떻겠냐?
똑같아.
똑같겠지. 이해돼요?
네.
겹치면 식이 어때야 돼?
똑같아야 돼요.
똑같겠지. 한 번 더 그려? 뭘 또 그려? 그러면 겹치겠지, 이렇게.
네.
이게 해가 무수히 많다야. 뜨거운 상태. 둘이 사랑하나 봐. 딱 붙어있어. 완전히 일치. 해가 뭐한다?
무수히 많다.
무수히 많다야. 그럼 일반형도 봐야지. 무슨 형도 봐야 돼?
일반형.
일반형. Y 넘어와. 그럼 어떻게 돼? X 빼기 Y 더하기 1은 0이냐?
네.
X 빼기 Y 더하기 1은 0이냐?
네.
식이 완전히 어때?
같아요.
근데 이 아래다 두 배 해볼까? 아래다. 아래다 몇 배?
두 배.
그럼 2x 빼기 2y 더하기 2니?
네.
식이 완전히 같은 거 느껴요.
네.
그럼 아까처럼 비율 써볼까? 비율. 비율 썼잖아. 비율. 몇 분의 몇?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같다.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1.
2분의 1.
2분의 1이죠. 얘도. 얘도 같지 얼마?
2분의 1.
비율이 다 같지. 해가 여기 있다는 거야. 이해됐니? 이해됐니?
네.
이해됐니?
네.
그럼 얘도 한번 따져봐야겠지. 얘는 뭐만 다르면, 기울기만 다르면 그냥 무조건 만나죠.
네.
이해돼요?
네. 네.
얘는 기울기도 같고 y 절편도 어때야 돼?
같아요.
다 같아야 된다. 그래야 직선이 똑같지.
네.
그럼 얘도 일반형으로 이렇게 관찰했잖아, 둘 다.
네.
그럼 쟤도 무슨 형으로 한번 관찰해야 돼?
일반형.
일반형으로 관찰해봐야 돼. 지금 선생님이 식을 막 썼는데 얘는 누구냐면 y는 x 플러스 1이라 해줘.
네.
자, 얘는 y는 기울기 음수네. 내려가니까. 만들자 우리가.
두 칸, 한 칸. 몇 칸, 몇 칸?
두 칸, 한 칸.
두 칸, 한 칸. 그럼 기울기 얼마란 얘기야?
2분의 1.
에이! 두 칸, 한 칸 내려갔잖아.
1분의 2.
엥?
아, 마이너스
두 칸, 한 칸 내려갔잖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1 해야지. 어우, 잘해, 친구들. 마이너스 2분의 1 x. 내 진짜 니네 다 그래프에 도사로 만들어 놓을 거야. 수학 겁나 쉬워져, 그 순간부터. 여기 y절편 있죠? 여기도 2분의 1 할게. 그럼 더하기 뭐라고 쓰면 돼? 2분의 1 쓰면 되지. 이해됐니? 기울기가 뭐 하면?
같으면.
같아요? 얘 기울기랑 얘 기울기가 같아요?
아니,
훌륭하네. 기울기가 다르면 무조건 만나. Y절편은 상관없어. Y절편 같아도 돼. 그럼 여기서 만나겠지 뭐. 이해됐냐? 그럼 얘를 무슨 형으로 써봐야 돼?
표준.
이게 표준형이야.
일반형.
일반형으로 써봐야겠지. Y 넘어와. 그럼 뭔데? X 빼기 Y 더하기 1이냐? 선생님이 정리할게. 양변에 두 배하고 다 1로 넘어와. 그냥 제가 할게요. 그럼 X 두 배 했으니까 플러스 2y. 아, 윤형 어디 갔어? 두 배하고 넘어왔으니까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돼. 이해됐니?
네.
자, 비율 봐야 돼. 비율 몇 분의 몇이야?
1분의 1.
1분의 1. 얘는 비율이 몇 분의 몇이야? Y의 계수.
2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얘네 뭐라니? 다르지? 선생님 얘네는 안 하나요? 그거 안 해도 돼. 관심 없어. Y절편은 관심이 없어. 이해됐니? 뭐만 다르면, 기운 게 다르면 무조건 몇 군데에서 만난다?
한 군데.
두 군데?
한 군데.
직선이 두 군데 만날 순 없어.
네.
한 점에서 만난다. 이해됐어요? 이게 해가 특별한 연립방정식은 얘하고 얘야. 얘는 하고 있는 거. 이거 설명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지, 여기. 해가 몇 개일 조건?
한 개.
한 개일 조건. 이해되냐?
네.
몇 분이니? 시계가 없어서.
저도 가방.
1시 48.
48분. 자, 5-1번 봐요. 몇 다시 1번?
5-1번.
야, 지워도 돼요?
네.
좋아. 잘하고 있잖아. 방금 한 거 이해 가지?
네.
또 다 까먹으면 안 되는데. 5-1번에 1번 볼까요? 다 일반형으로 돼 있지?
네.
일반형으로 돼 있으면 비율로 푸는 게 빨라. 선생님, 전 표준형이 좋은데요. 맞아. 표준형이 눈에 잘 들어와. 근데 또 바꾸는데 시간 가잖아.
네.
그러니까 그냥 해. 자, 1번 4x 더하기 몇 y? 2y는 8이에요. 2x. 자, 눈치채야 돼. 문제를 보자마자. 이런 눈치를 채야 돼.
같다.
아! 여기다 몇 배를 하면?
두 배로.
두 배를 하면 이게 동시에 같아지지.
네.
그럼 확 빼버리면 다 사라져. 가감법 하면. 맞냐?
네.
근데 여기다 두 배 했더니 얘도 두 배 해야 되잖아.
네.
그럼 식이 완전히 어때죠?
같아져요.
완전히 똑같지.
네.
해가 무수히 많다.
무수히 많다.
끝!
이해됐어요? 그게 답이야. 답에다 뭐라고 써야 된다고?
해가 무수히 많다.
무수히 많다.
해가 없을
이렇게 쓰던가. 그렇게 쓰면 맞다고 안 해주겠지.
네.
해가 무수히 많다 써야 돼, 한글로.
네.
다음 2번. 눈치채야지.
해가 없어요.
보자마자 느껴지지.
네.
아, 이걸 못 느끼더라고, 애들이. 왜 그럴까?
해가 없다.
왜 그래? 우에 몇 배 하면?
3배.
3배 하면. 그지?
네.
우에 3배 하면 몇 x 돼요? 6x 마이너스 3. 여긴 똑같지만 상수가 다르죠?
네.
이해됐니?
네.
아, 해가 없다.
없다.
이해 가요?
네.
6-1번 봐봐. 6-1번. 다음은 연립방정식. X 6-1번이야. 2y. 교재 82쪽. 얘는 마이너스 몇 x?
2
4y 더하기 a니?
네.
얘가 해가 무수히 뭐한대? 많대.
네.
자, 그래서 얘가 무슨 짓을 했어? 여기를 몇 x로 만들려고 하고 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2x로 만들려고 하는 중이야. 여기 마이너스 2x라.
네.
그럼 양변을 몇 배 했겠어?
마이너스 2배.
마이너스 2배. 그럼 얘는 더하기 몇 y? 4y. 얘는 마육이죠. 마이너스 2x 했지. 얘는 그대로죠, 얘는.
네.
그럼 얘가 해가 뭐하래? 무수히 많대. 그럼 다 똑같아야지.
네.
그럼 해가 무수히 많을 조건. 얘랑 얘랑 뭐 해야 돼?
같아야 돼요.
그럼 얘는 얼마겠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개, 오, 완전 쉬워. 그제? 이해됐냐?
네.
그럼 선생님이 거꾸로 물어볼게. 해가 없을 조건.
해가 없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6이 되면 안 돼요.
얘네 둘이 다르기만 하면 되지. 그럼 A는 마이너스 6이 아니다가 답이야. 이건 해가 없을 조건. 해가 무수히 많을 조건은 A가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6이 돼야지.
네.
이해 갔냐?
네.
자, 해 나오면 뭐 해야 돼? 대입해야 돼. 해 나오면 뭐 해야 돼?
대입.
대입해야 돼. 알겠어요? 다시 해 나오면 뭐 해야 돼?
대입.
많이 냈어. 해 나오면 뭐 해야 돼?
대입.
대입했을 때 좌변하고 우변하고 어때져야 돼?
같아져요.
같아져야 돼. 이해됐니?
네.
이해됐어요? 어. 자, 끊을게. 인강은.